일로 가자.
맞아? 아까 글로 갔는데요?
계속 찍고 움직여. 찍고. 아, 아니요, 일로 안 갔어요.
일로 갔어요?
안 갔어요.
미쳤.
안 가. <laughs> 왼쪽으로 갔어. 나 봤어.
아야 왜?
안녕, 기분이 반가워요. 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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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이르 이르 이들아와.
오늘의 카메라 팔미라 보육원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미라 팔미라 보육원이죠? 나 저 뭐라 그랬나요?
아, 저 보육원이에요?
네.
오?
아, 종이에 종이에 영어가 써져 있습니다. 뭐라 써져 있나요? 아!
아,
<laughs> 읽으려고 하는 순간에 내가 여기로 왔구만. 뭔가 저는 저거 같습니다.
원장님인가요?
아, <laughs> 원장 선생님이에요.
<laughs>
원장 선생님 아니고 약간 여기 기자. 뭔가 이 보육원에 애를 보낼 때마다 애가 실종된다는 말을 들었던 것 같아.
아, 우리 기자야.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여기는 서비스가 이제 그 세스코를 지금 하고 있고요.
네.
벌레는 하, 없다는 점.
아! 너 알고 있었구나.
아니야, 이거 진짜 몰랐어 이거는.
이미 먼저 놀랐는데 방금 보니까.
벌레는 하, 없다는 점.
아! 아, 이건 뭐야?
아니, 문을 문을 열고 그 여는 소리에 놀랐는데 까마귀 나올 줄 몰랐어 진짜.
아, 아, 그건 몰랐어. 어, 왜 이렇게 어두워요?
라이터가 없는데? 그러니까 아, 라이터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진행해?
어?
아, 여기 있을라나?
저런 거 못 들고 다니나요?
음.
초? 아! 아, 있네.
아, 여기 라이터 있죠? 라이터 챙겼습니다. 에, 아, F키 누르면 돼요.
이것도 저 가스가 있나 보다.
어. 어, 가스 필요한가 보다. 자, 일단 F 누르면 키는 거고. 자, 해봅시다.
계속 키면 안 되는 거야?
어. 아, 이거, 이거 지포.
아, 아, 지포.
좋아. 이거 뭐 퓨즈 비슷한 것도 있고요. R 누르면은 저거를 채우네요.
아, 어.
기름. 기름 양 여기 표시 있고.
장전.
어. 뭐 아예 안 킬 수는 없으니까 너무 어둡잖아요.
네네. 너무 어두워서.
예. 그러니까 이거는 감마가 뭐, 어야 이거 뭐
어, 여긴 왜 더 어두워?
이런 게, 네, 이렇게.
아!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아, 너무 싫어요.
이런 데도 불 붙일 수 있죠.
예. 어, 방 밝아졌어. 아주 좋아.
어, 느낌 그 그림자 복도 불 켜는 것처럼.
네네네. 근데 그렇게 밝아진 것 같지도 않아요.
맞아, 맞아.
켰는데. 이건 뭔가요? 어?
아이들이 그림 그림.
네, 열쇠를 획득했습니다.
아, 열쇠?
자, 이런 포.
어? 그 악마 뭐예요?
그게 아니고 문 닫히는 소리 나지 않았어요?
아, 아, 그러네.
어? 설마.
지랄. 언제 언제 우리가 저걸 잠궈도 장 누가 잠그고 가냐고 그걸.
어? 밖에 아무도 없었는데.
그니까 아, 아 swimming pool 한번 가볼까요?
어, 옆에 수영장인가요, 여기?
아씨, 수영해줘야 되는데.
아.
아, 여기 열쇠였나 보다.
아, 어.
자, 열려라 참게. 어? 뭐 사람 목소리 나지 않았어?
왜 문 여는 소리가 삼, 사람 여는 <laughs> 사, 사람 목소리가.
어, 뭔가 hello 한 것 같은데? 내 목소리인가?
아, 그런가? Children's Unity.
안 들립니다. 방이 되게 많네요. 길이 되게 많을 거로 예상됩니다.
네.
오케이.
어, 어디에요?
아, 너무 어두운데?
계단이에요? 어, 저 아래 뭐 떨어진데 계단에?
어, 잠깐만. 뭐요?
피예요? 아, 잠깐만!
아, 안 돼!
위에 쳐다보지 마! 어!
아, 위에, 위에 아까, 아, 모래 떨어지, 아, 봤어야 됐나?
어, 봤어야 되나?
띠용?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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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나 이거 좀, 야, 어, 좀 오랜만에 하니까 좀 그렇다. 어.
어? 아카이브. 야, 오랜만이에요.
저기서 이제 스팀팩 업그레이드 하면 되나요?
야, 그렇죠.
네.
오피스. 아, 깜짝이야.
아, 야, 씨.
이렇게 켜놓으니까 보육원에 맨날 적자가 나는 거지. 그렇지.
어, 아, 여기도 있고.
내놔, 내놔.
어, 뭐야, 뭐야?
오케이. 뭐야, 뭐야.
밀당하고 있어?
어. 소리도 있네?
이거, 이거 그림 모는 거야? 아, 모는 거네.
아, 그렇죠.
어, 아이.
아, 이 미친, 야, 씨, 이걸 탱, 땡, 이거 뭐예요?
어, 눈알 빠졌다.
눈깔도 빠져있어. 어?
어? 아, 끌 수도 있구나.
아, 내가 끌 수도 있네.
<laughs>
<laughs>
보고 가져갈게요.
이거 왜? 아, 뭐야, 문 열, 아, 이거 안에 숨는 거야?
어디 빨려 들어가는 줄 알았네.
저런 그림 왜 걸려있는데?
어, 어. 어, 유리창이 왜 두 개?
뭐, 뭐 창문 왜 이중창이야?
어, 이거 애들 이거 상태가 야식 같네요.
아, 애들이, 애들이 여기 와가지고, 어, 또 그런 것 같아요. 옛날 저거 같아, 약간.
음.
책이 안 떨어진다는 점은 나무와 책의 마찰력으로 인해서 안 떨어진다는 뜻이죠.
<laughs> 아, 예.
네, 여러분 잘 몰라셨겠지만 그게 맞, 맞습니다.
아, 여러분 뭐 아세요 그거?
네. <laughs> 아무도 모르지?
아,
이게 또 모르지?
이거 막 뒤에서 쫓아오고 그런 거 아니죠 이거?
아, 아니지? 어, 라이터 좀 여, 여기 올 때 좀 아끼자.
왜 있어?
안 되겠다.
어.
여기 또 뭐 숨는데 이거?
아, 이런 장롱에는 어, 그러면 더 이상 갈 수 있는 데가 그럼 계단이야? 아, 나 생각 안 났는데 계단이 가는 길이 있었어.
안 돼! 안 돼! <laughs> 아, 피.
어? 피 점점 많아져.
어? 오케이. 아!
아!
아, 이거 아니잖아.
아.
일단 지하로 갑니다. 지하인 거겠죠?
네.
어?
여기 끝이야? 어?
아, 다행이네. 안 열린 게 차에 다행이야. 뭐 이거. 뭐 이런 데도 숨을 수 있는 건가?
아, 그런가요?
오케이. 뭐 인벤토리 탭 눌러서 보는 거구나. 오케이. 라이터? 라이터로 막 애들 손 지지고 그랬나?
에?
너 말 안 들었어. 손 일이네. 제정신이야 진짜 그게? 그게 선생이 할 짓이야? 그럼 안 되는 거예요. 일단 안 열립니다. 올라가야 돼요.
어.
뭐 할 수 있는 거 없잖아요, 그죠?
어, 그럼 갈 수 있는 길이 없는데 이제?
그래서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아.
음.
음.
이제 책상 안에, 아, 여기 있네.
아! 열쇠. 아, 그렇지.
아, 있네. 솔루션. 어, 아카이브 키.
아카이브 열쇠. 어?
어? 어?
아, 조졌다. 이거 빨리 숨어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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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이럴 때 뭐 온대 그랬어! 이거 올 때 뭐 온다 그랬어!
진짜로? 왔다, 왔다.
걸렸나?
오바야.
어! 어! 어, 와, 와, 와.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숨으면서 사라진 거구나.
어, 아, 어,
뭔가 이거, 이전, 이 noising을 느꼈다. 그럼 무조건 이거 숨기.
어, 어, 어.
그럼 안 걸, 안 죽나봐요. 그러면 무서울 것도 없네. 이 정도면 뭐 겁나는 거 없죠.
예.
된 거지?
바로 사라지는 거야?
맞네. 아이고, 이러면 쉽지.
아, 그럼 쉽지, 게임.
아카이브 입장. 뭐 하는 덴데.
아, 왜 이렇게 좁냐? 창고인가요?
아, 나 이런 통과하는 식 너무 싫어. 뒤에서 뭐 올 것 같단 말이야.
아.
불 켜놓죠.
예. 불 다 켜, 불 다 켜.
어.
빛이 있으라. 어? 아! 아! 왜 우리 데미지 왜 받았는데?
몰라?
어? 이거 왜 바닥에 피자국 뭐야 이거?
어?
어? 그냥 그냥 저거겠지? 그냥 진행상 이렇게 된 거겠지?
음.
기름 채워야겠습니다. 아, 얼마 안 채워진다.
어? 다 채워지는 것도 아니네?
나 어디로 가? 그 다음
어, 우리 그러면 저기 없잖아.
얻은 게 없잖아.
키 얻은 것도 아니고.
어, 뭐가, 야, 이거, 어?
어? 여기.
아, 핏길 따라가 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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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우리 누구, 누가 뒤치겠냐? 뒤통수가 좀 살짝 차갑, 차갑, 차갑고.
<laughs> 아릿한데?
아, 아!
<laughs> 이동수가 차갑대.
오, 오, 열렸다, 열렸다.
아, 열렸네. 핏길 따라 계속 가봅시다. 아, 갑자기 배 아픈데?
응?
어, 잠깐.
저장, 저장.
아, 이 방인가봐. 에이! 와, 존나 넓.
우와. 어!
어!
야, 뒤, 뒤, 약간
잠깐만! 어떻게 나 어떻게
된 거야? 아니지?
된 거야?
어, 있다, 있다. 뭐 있다.
아, 뭐 와, 왔다 갔다 한다.
어, 빨간색 아까 지나갔다. 어, 걔 지나갈 때마다 또 불 꺼진다.
촛불, 어.
이거 그림자 복도랑 거의 비슷?
뛸까?
따라간다고?
어, 너, 너, 아니, 아니, 일로 가자.
맞아? 아까 글로 갔는데요?
계속 찍고 움직여, 찍고. 아, 아니요, 일로 안 갔어요.
일로 갔어요?
안 갔어요.
미쳤어.
안 가. <laughs> 왼쪽으로 갔어. 나 봤어.
아니야, 왼쪽으로 갔는데 왜 그, 그걸.
어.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돌 것 같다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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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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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아까 일로 들어간 거야?
모르겠어요.
맞네.
맞아요.
아까 일로 갔다는 거잖아.
예예예. 예, 이쪽 이쪽 왼쪽.
어.
어디 갔을까? 없네?
어, 방 있어요.
어?
어, 아, 잠깐만. 아!
아, 아, 자, 자!
아, 뭐야, 왜.
자, 건들 뻔했네. 건드렸지만. <laughs>
어, 절로도 이어진다.
이 방으로 갑시다.
아, 아, 무기 있어.
아, 아, 잠깐만.
아, 야, 위에 갈고리랑 이런 거 뭐야? 어, 이제 소리 들리는데? 헉!
어? 안 건드렸어. 어? 이때 그 상황 때의 소리를 들려주나 봐요.
아, 그런가 봐요. 으아, 이거 뭐야?
아,
공구실이네.
존내 괴기해. 귀계에서
응?
무덤?
묘, 묘, 묘가, 어?
아, 이거 맞아. 뼈 모아주면 뭐 한다 그랬어.
뭐야 이거 해골왕이에요?
해골왕.
어, 이거, 이거 레오릭의 정강이뼈.
레오렉, 레오렉, 어.
<laughs>
<laughs>
아! 왔다 왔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튀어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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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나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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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 사라진 거지?
환상이야?
괜찮은 거지? 아, 소리 봐봐.
아, 그, 으아.
야, 이거 이어폰 낀 사람들 거의 정신 나가겠는데?
얘 이거 무슨 건물 안에 이런 게 왜 있냐?
이거 잘못된 거라는 거죠? 보육원이 이제.
아니면 옛날 옛날 보육원인데 이런 식으로 바뀐 거 아니고?
아, 원래
이제 폐, 폐건물이지.
아, 폐건물인데 그 위에다 보육원 짓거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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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소리 싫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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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아, 또 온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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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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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
와, 되게 가까워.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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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소리가 진짜 뭐 같네. <laughs> 하지마, 뭘 재현해 이씨.
어? 여기야 이젠?
아,
어, 이거 반대편 문이랑 이어지는 문이었나? 안 열리는 곳?
어디요?
아닌가?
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긴가?
여기가 잠긴 거잖아. 아, 여기, 어, 이거 뚫자, 뚫자.
아, 열어놓자.
어.
맞네요. 어, 어떻게, 어, 맵 되게 잘 보시네요.
어. 에, 뭐.
아, 여기도 다 봐야 돼?
허크.
<laughs> 헉. 아, 이거 되게 많이 본 것 같은데.
<laughs>
<laughs> 헉.
허크.
헉스. <laughs> 허걱스.
<laughs> 허걱스.
<laughs> 홀랭.
헐랭. 헐퀴.
<laughs> 헐퀴.
잠시만요. 어, 덥다, 야.
어, 이거 창문 꺼주세요. 우리 그 추워하지 않을까요? 무서워서.
아니야, 아니야. 우리 이게 공포게임 하면은 더워지는 그게 있어. 원래 무서운 거 하면 좀 시원해지잖아.
음, 음, 음.
서늘해지고. 근데 우린 더위를 타는 것 같아.
어, 맞아요. 뭘 해야 될까? 아무튼 여기는 이 보육원의 지하실인데
네.
뭐 발전실도 있는 것 같고.
어, 어, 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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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와, 문 열자마자 바로 있어.
와!
어?
어? 바로 앞에 왔는데?
아직 아직 살아있다. 아.
아, 야, 거기서 <laughs> 문 달칵 열었는데.
<laughs>
어, 네.
와, 대박이었다.
어. 와.
야, 그래도 정신 차리고 튀어왔다.
어. 와, 원래 거기서 그냥 손 내려놓는 게 답이거든. 피 묻은 데는 다 들어갔나 우리?
예, 거의 뭐 다.
그걸 가, 난 참 주인공이 웃긴 게 그런 데를 왜 가냐 이거지.
예.
피, 핏길 따라서. 이, 이, 그 옆에 혹시 여기 이거는요?
그니까요. 어, 요런 데 가봐야죠.
비비온방이야?
방탈출 게임이냐 지금?
어, 이거 어이가 없죠? 왜 이런 게임 하면 저런 어? 안 가본 길이 생겼습니다.
네.
꺼꺼. 이거네요.
어, 안 꺼져 미친.
어?
뭐야?
여기는 생각보다 깨끗한데? 예, 구석에서 누가 자나봐.
아, 어, 이거 방 하나야? 어? 이건 뭐야?
어? 뭐죠?
어, 이건 뭐야?
어, 야, 이런 거 뭐죠?
에픽이지? 이런 거.
어, 인형인가봐. 어, 이런 거 못 봤죠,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어. 여러분 이런 거 신경 안 쓰잖아요.
어,
이게 어린애가 자는데 뭐 보육원에 뭔가 이런 아이템을 함부로 가지면 안 되나 봐.
어, 어, 그런가 봐.
숨겨서 이렇게 애착 인형 같은 거 하나.
어, 그런가 봐.
불쌍합니다.
음.
문을 아, 뭐 알만한 비번 없을까요? 아, 그래, 이게 마지막 저거였잖아.
어? 일구구사.
진짜요?
이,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 그러면? 보통 이러면 나 틀리거든.
<laughs> 어, 온다.
왜 글로 들어가?
몰라요.
못 뛰어요?
아니, 뛰고 싶은데 그냥 안 걸려.
어? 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빨리, 빨리.
아,
허. 야, 아까 비밀번호 맞춘 거죠.
아까 진짜
<laughs> 어.
아까 왜 뛰지 못했냐면 기강이 시게 놀렸어.
아, 그래?
어.
아.
근데 비번을 맞췄네요, 다행히.
어. 아, 여기 기름 들어있네.
네. 하나 먹고.
어, 여기도 있고요.
예, 기름방이구만 이거.
어.
여기 석유마을이야.
아, 여기 석유마을.
예, 아주 좋아요.
아주 good. 어, 너무 많은데?
아, 근데 기름, 기름 있고 없고 알 수 있겠어. 밖에서 보여 이게. 안 열어봐도 거기에 석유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
아, 아. <laughs>
기름이 있는지 없는지. 아, 이거 기름방이야? 끝이야?
아하.
근데 비번 치고 왜 들어온 거야?
어? 어? 그러네. 아, 원래 그러면 얘는 어렵게 게임 하나 보다. 저 만약에 저런 거 종이 못 얻었다면 기름도 못 얻고 계속 이제 어두운 상태로 하는 거죠.
아, 아, 그런 거야?
아, 이런 데 뭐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중요해, 중요해.
키 있네. 어. <laughs> 어?
일단 지도 획득이죠. 이거 기름 없어.
어떻게 알아요, 그거?
<laughs> 아, 이게 틈새로 살짝 보여. <laughs>
아.
뭐야 이거?
참아, 참아.
아, 저 새끼가 열받게 하잖아.
참아, 씨. 참아, 참아, 참아. <laughs> 표정 뭐야? <laughs> 아무튼 비번방 뚫었고요.
어?
그러면 더 이상 또, 아, 지도가 생, 아!
이게 지도죠. 아, 아까 키를 얻었어.
아까 지도 보니까 잠긴 방이 있네요. 저기.
수영장도 있고 그 수영장 건너편에 일단 올라가긴 올라가야 돼, 맞지?
음.
뭐야?
아, 수영장 키인가?
그런 것 같아. 일단 여기 다 본 거잖아, 그러면.
네네.
어. 아, 제발 좀 한 번에 켜줘, 이런 거.
아! 어!
아.
야, 나 뒤로 안 봤으면 나 그냥 그대로 있을 줄 알았거든?
어.
어? 왜 더 내려가? 어? 우리 내려, 여기
아, 역시. 아니야, 올, 올라가야 돼.
분명 우리 내려왔는데 다시 내려가고 있어. 거기 가는 길이 없었는데.
아.
<gasps> 피자국 뭔데 여기?
더 내려갑니다.
와.
뭐지? 계속 내려가?
야, 이거 또냐 이런 거?
피자고.
어, 여기 좀 어둡다.
에스씨피 같다. 음, 싫어.
으, 야, 안 보여. 아!
아, 뭐야?
뒤에 뭐야?
뭐 오나?
아니야?
아니지?
우, 우.
이거 왜 이래? 아, 이 분위기 너무 싫어.
오, 색깔 반전이야 이거.
야, 이거는 혼자 하면 정신병 나가겠는데? 이거 안 돼.
아, 안 돼.
야, 이런 거, 이거, 이거는 진짜 그, 뭐 해야겠다. 그런, 가끔 그런, 어! 아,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야야야, 아, 아, 뭐야.
가야 된다, 가야 된다.
뛴다, 이거 뛰어야 된다. 야, 이거 뛰어다 갑자기 팍 나오면 나 몰라. 나 몰라.
어, 제발. 아유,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야, 이 정도면 야 거의 멘탈까, 멘틀까지 내려왔어 지금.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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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떡해.
어? 어떡해.
아, 미친. 야, 잠깐만.
야, 야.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거, 야, 우리 회의 들어가자.
아. <laughs> 에, 이게 안 되는데.
이거 안 돼. 이거는, <laughs> 이거는 게임이 땀난다.
이거 안 되는데. 에, 게임이 아니야 이거는. 사람 죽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야, 이거 큰일 났네. 아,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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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장 안 된 거 아니고?
어. 뭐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아, 아, 그러네.
템 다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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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지는 거네?
어, 이렇게 올라왔네.
아, 우리 그 게임, 게임 오베르 된 게 아니었어?
어. 아, 가메 오베르데스.
어, 가메 오베르데 아니야?
여기 아니고. 아, 여, 여기야?
아, 여기다.
어?
어, 여기도 좀 밝다. 문 열리네. 아! 삐삐삐!
아!
아, 어?
왜?
어, 저 뭐 있다!
아, 개 뛰어고 아니겠지?
어, 팍. 어, 잠겼어 이거. 씨.
카페테리아 잠겨있고.
야, 글로 왜 가?
야, 움직여 살았어.
<laughs> 야, 아직 살아있어.
아! 아, 가라는 말이잖아.
아,
이거 어느 어느 맨정신 있는 사람이 여기가
그러니까.
정신 있나가.
아니, 난 근데 이렇게 됐으면 어, 아까 나가지 않았을까?
네.
아, 아유, 아유, 아이고.
야, 졸라 땀나.
오, 왔다, 왔다, 왔다.
아,
앞, 앞, 제발, 앞, 앞, 앞.
됐어 됐어 됐어. 이건 살아, 이건 살아. 우리는 지금 이 그 jump scare scare를 다 느끼고 있잖아.
오?
아예 그냥 그 음.
아, 그렇지. 어, 피 나온다.
아,
화장실 뭐 하나하나 뭐 없어요?
아, 나 화장실 제일 싫어해. 여기가 수영장인가 봐.
아, 그래. 우와.
와.